자, EBS 자, 수특 언매 64페이지. 자, 단어 2파트를 여러분 들어갑니다. 선생님이 조금 내신 기간이라 시간이 많이 없어서 아마 4월, 3월, 그러니까 4월 한 셋째 주까지는 조금씩만 나가고 너희들 육모 전까지 수특 언매는 다 여러 번 나갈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여러분들도 지금 내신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시험 범위 받아보니까 고3들 중에서 이 EBS 수특 언매가 시험 범위인 사람도 있어, 얘들아. 그러니까 공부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 우선 오늘은 64페이지서부터 67페이지까지 여러분 풀 거거든. 자, 언제나 그랬듯이, 자, 먼저 문제 풀고, 자, 답 마치고, 자, 그 다음에 강의를 여러분 들어줘. 64에서 67. 자, 선생님은 언제나 그랬듯이 또 소리를 내고, 자, 바로 진도를 나갑니다. 자, 다 풀었니? 자, 좋아요. 그럼 이제 64페이지 1번 문제에서부터 잠깐만 보자. 자, 보기의 기역, 니은, 디귿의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물었어. 근데 내가 이거 여러분들에게 이거 하나만 잠깐만 얘기를 해볼게. 자, 여기 잠깐만 봐봐. 우리 1강에서 내가 이 문제에서 왜 이 얘기를 하는지 봐봐. 자, 된소리 되기의 규정 중에서 했지 저번에. 두 번째 규정이 여러분 뭐였냐면, 두 번째 규정이, 자, 용언의 어간이 니은이나 미음으로 끝나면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 예사소리가 무슨 소리로? 된소리로 변한다. 기억이 나지? 자, 그래서 여러분 어때? 뭐 했냐면 신을 신고가 아니라 어때? 신고가 된다. 됐어. 근데 너희들 봐봐. 얘는 있지, 얘. 자, 얘는 뭐라고 발음해? 안 다라고 발음해. 나는 그것을 안다라고 발음하지 나는 그것을 안다라고 발음하진 않아. 왜 그럴까? 시험에 나왔어. 왜? 용언의 어간 다음에 예사소리는 무조건 된소리로 변해. 근데 왜 얘는 이렇게 발음할까? 헷갈리지? 안다의 기본형은 알다잖아. 얘는 용언의 어간이 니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로 끝나는 거야? 리을로 끝나는 거야. 선생님, 그 얘기를 여기서 생뚱맞게 왜 하세요? 왜 하세요?
너희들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빨리 푼다고 실수가 되게 많아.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기역. 자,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뭐, 니은, 는이 동사 어간에는 결합하지만 형용사 어간에는 어때? 결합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럼 기역 봐봐. 일단 여기서 몇 번이 아웃이냐면 1번 답지가 아웃이지. 왜? 오늘은 차가 막힌다지. 그러면 니은다를 붙였으니까 얘는 형용사가 아니라 뭐야? 동사야. 일단 기역을 통해서 1번은 여러분 아웃이야. 자, 그리고 3, 2, 3, 4, 5번은 다 맞는 설명. 그치? 동사, 형용사의 짝이 제대로 되어 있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니은이야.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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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자, 니은이 뭐냐면 현재 시제의 감탄문에서 동사 어간에는 는구나가 결합하고 형용사 어간에는 어때? 구나가 결합한대. 자, 동사 어간에는 는구나가 결합을 하고 형용사에는 뭐가 결합을 하냐면 구나가 결합을 한대. 그러면 1번 답지 봐봐. 1번 답지 오른쪽. 자, 도둑이 내빼는구나. 자, 모기가 많구나. 자, 이렇게 여러분 되어 있어. 잠깐만 얘들아. 자, 아까 이제 1번은 아웃이었고, 그럼 이제 몇 번 몇 번 남았지? 2, 3, 4, 5번 가지고 얘기할게. 자, 이제 먹는구나. 그럼 뭐가 붙었어? 는구나가 붙었고, 왜? 꽤 멋지구나. 뭐가 붙었어? 구나가 붙었으니까 일단 2번 답지 어때? 맞을 수 있지. 자, 3번 답지 봐. 맞아, 안 맞아? 니은에 얘가 돼, 안 돼? 늦게 자는구나. 모두 모였구나. 이러면 안 돼. 어? 는구나, 구나니까 선생님 되지 않아요? 얘들아, 니은 봐봐. 무슨 시제의 감탄문이야? 현재 시제지. 그런데 3번 답지에 밑에 거 봐봐. 모두 모였구나지. 모이엇이야. 그럼 시제가 언제야? 과거잖아. 그러니까 어때? 3번은 니은에서 아웃이지. 근데 이걸 보고 그냥 어떻게 풀어? 는구나, 구나, 는구나, 구나 이렇게 풀어버리면 안 된다고. 솔직히 너희들 이 문제 풀었을 때 성우들 했고 그냥 이거 동사형용사만 알면 그냥 풀리지. 오케이? 근데 나는 이런 것까지도 너희를 좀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자, 5번 답지도 그럼 왜 틀렸는지 알겠지? 잘 끝냈구나는 끝내었구나. 이것도 무슨 형이야? 과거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몇 번하고 몇 번? 2번하고 4번이 여러분 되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디귿. 현재 시제 관형사형 어미로 동사에는 니은이 결합하지만 형용사 어간에는 니은, 은이 결합을 한대. 자, 그럼 4번 답지 오른쪽 봐봐. 펄펄 끓는 물이다. 자, 그럼 이거는 맞지? 근데 밑에 볼게. 눈 덮인 산이 보인다. 얘들아, 덮이다는 기본형이 뭐야? 덮이다구? 당연히 해야 돼. 덮인다가 되니까 어때? 동사지. 그럼 4번 아웃이지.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들어와. 선생님, 그러면 거기에 나와 있는 얘는 덮이에 뭐가 붙었어? 니은이 붙은 거지. 자, 덮이에 니은이 붙은 건데 몇 번 답지하고 있냐? 선생님, 여기에 나와 있는 디귿 보세요. 동사 어간에는 는이 결합하지만 형용사 어간에는 어때? 니은, 은이 결합한다 그랬지. 선생님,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니은이 붙었으니까 얘는 형용사가 아니에요? 아니지. 이 니은은 동사일 때는 무슨 시제? 과거 시제. 그쵸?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로 쓰이죠. 자, 요게 안 적혀 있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자, 21페이지 필수 개념 18. 자, 여기에 이 내용이 여러 번 적혀 있는 사람이 있고, 내가 이거 문법 수업할 때 분명히 하나 수업해줬거든? 자, 요거 여러분 정리 한번 합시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자, 여기 봐. 일단 답은 나왔어. 2번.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 동사가 있고, 자, 여기 형용사가 있어요. 자, 현재 시제가 있고 과거 시제가 있어. 자, 우리가 정리해야 될 건 뭐냐면, 자, 관형사형 전성 어미를 정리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외우지 말고 얘들아 이렇게 해봐. 가다, 먹다. 하나는 자음으로 끝나고 하나는 모음으로 끝나게. 자, 예쁘다, 좁다. 자, 그럼 얘들아, 자, 가다, 먹다 해볼게. 가다, 먹다. 지금 가는 아이지. 지금 밥을 먹는 아이지. 자, 그러네. 형용사는 지금 저기 예쁜 아이가 갔나. 저기 지금 어때? 좁은 길이 있다야.
자, 과거 해볼게. 어제 집에 가는이 아니지. 어제 집에 간. 어제 밥을 먹은. 물론 여기에 던을 쓸 수도 있어. 가던, 먹던. 자, 얘는 오로지 뭐만 써? 던만 쓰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는, 은이 형용사일 때는 현재 시제 관형사형 어미로 쓰이고, 니은, 은이 동사일 때는 무슨 시제? 과거 시제 관형사형 어미로 쓰이는 거야. 너무 중요한 거죠. 자, 됐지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자, 2번 문제는 이것도 무조건 중요하지. 규칙 불규칙에 대한 얘기지. 자, 규칙 활용, 불규칙 활용에 대한 얘기인데, 자, 어디를 보냐면, 자, 23페이지를 펴봐. 자, 필수 개념 20. 자, 23페이지. 자, 필수 개념 20. 자, 요거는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 거기에 나와 있는 개념을 볼게. 자, 1번. 차에 짐을 실었다. 자, 실었다의 기본형은 싣다. 자, 어 붙이면 뭐가 돼? 실, 어가 되지. 이건 보기 안 봐도 문제 풀려야 돼. 자, 무슨 불규칙? 디귿 불규칙. 자, 거기 23페이지 표를 보면 얘는 어, 간 불규칙이지. 자, 답은 1번이네. 자, 2번. 어금니를 꽉 물었다. 얘는 얘들아, 기본형이 어때? 물다지? 여기에다 물으니까 어때? 규칙이야. 세 번째, 배추가 소금에 절었다. 자, 절다에 어때? 뭐를 붙인 거야? 어를 붙여봐. 뭐가 돼? 절, 어가 돼. 그럼 얘는 규칙이야. 근데 얘는 규칙 중에서 어떤 규칙이냐면, 자, 셋째 줄 봐봐. 자, 셋째 줄. 자, 둘째 줄 읽어볼게. 자음으로 끝난 어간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하면 어간말 자음이 그대로 연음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어. 이렇게 어때? 이거 발음할 땐 어때? 물어, 절어, 변함이 없지. 연음이 되니까.
자, 그런데 얘는 여기 봐. 연음이 그대로 되면 싫어 그래야 되는데 싫어가 되니까 불규칙이야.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얘네들이 규칙인 이유는 변화가 없으니까 어때? 불규칙이지. 자, 그런데 4번 답지 봐. 따랐다. 따르다에다가 어때? 알을 붙이면 뭐가 돼? 따. 라가 되지. 자, 그 다음에 5번 봐봐. 다다랐다. 다다르다에다가 알을 붙이면 다다라가 돼. 그럼 둘 다 뭐가 없어졌어? 으가 없어졌지. 근데 거기 표를 보세요. 맨 위에 리을 탈락과 으 탈락은 무슨 활용이라고 나와? 규칙 활용. 표 보여? 규칙 활용 옆에 리을 탈락, 으 탈락은 어때? 규칙이야. 그 이유는 자, EBS 보기 다시 한번 봐봐. 자, 끝에서 셋째 줄 오른쪽 읽어볼게. 그리고 으로 끝나는 어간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결합하면 으탈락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얘들아, 규칙 활용은 어간하고 어미가 결합해서 변하지 않는 것도 규칙 활용인데 어간 어미가 결합했을 때 예외 없이 변하는 것도 규칙 활용이야. 봐봐, 봐봐, 봐봐. 자, 얘는 디귿 다음에 어가 붙었더니 어때? 리을이 됐지. 근데 여기 봐, 얘는 자, 묻다를 볼게. 자, 묻다에다가 어를 붙이면 묻어가 되는 것도 있지. 그럼 얘는 디귿 다음에 어가 붙었는데 어때? 안 변하잖아. 그러면 디귿 다음에 어가 붙었는데 변할 때도 있고 안 변할 때도 있으니까 예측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그럼 불규칙이야. 그러니까 외워야 돼, 얘들아. 규칙엔 두 가지가 있는 거야. 변하지 않는 것도 규칙이지만 어간 어미가 결합했을 때 무조건 변하는 것도 규칙이야. 그래서 그 두 가지에는 무슨 탈락하고 무슨 탈락? 으탈락하고 리을 탈락은 규칙. 이건 여러분 외워버려, 편하게. 으탈락과 리을 탈락은 규칙이야. 자, 됐지요? 자, 3번은 뭐 동음 이유하고 다의어 구별하는 문제인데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보기만 읽으면 여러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야. 오케이? 자, 그런데 요거는 이제 좀 알아두고 넘어가야 돼. 야, 자, 소야. 사람 다리하고 책상 다리는 동음이의어일까 다의어일까? 다의어야. 사람 다리하고 저기 뭐 양화대교의 그 다리는 동음 이의어야. 오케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 요거는 몇 페이지를 잠깐만 보냐면, 자, 몇 페이지를 보냐? 요거는 아마 거의 할 데가 없을까? 뭐 시험에도 잘 안 나오니까. 자, 44페이지 필수 개념 32를 봐봐. 자, 거기서 이제 포인트만 여러 번 얘기해 줄게. 자, 거기 맨 밑에 예문이 있지. 수족 1, 2가 있고 수족이 있어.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수족이 나오고 1의 뜻이 있고 2의 뜻이 있고 또 다른 수족이 있어. 자, 그러면 사전에서 얘하고 얘는 같은 항목에 있지. 그럼 무슨 어? 다의어. 반면 여기에 나와 있는 얘하고 얘는 무슨 어? 동음 이의어가 되는 거야. 자, 동음 의어는 다른 단어야. 다의어는 같은 단어야. 위에 표야. 동음 이의어는 사전에 각각 다른 표제어에 등재가 되고 다의 관계는 사전에 하나의 표제어 안에 등재돼. 오른쪽 별표쳐. 의미의 우열이 존재 별표쳐. 자, 다의 관계는 의미의 우열이 존재하는데 무슨 의미가 있냐면 중심 의미가 있고 주변 의미가 있지. 자, 일반적으로 중심 의미가 생물이면 여기에 나와 있는 주변 의미는 무생물이야. 그래서 사람 다리가 중심 의미고 책상 다리는 주변 의미가, 이렇게 구별하는 게 제일 좋아. 동의어하고 다의는. 자, 두 번째. 근데 이럴 수도 있지. 먹다 먹다. 자, 선생님이 밥을 먹다, 쌤이 욕을 먹다. 둘 다 생물이지. 근데 밥을 먹는 건 눈에 보이고 욕을 먹는 건 눈에 안 보여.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얘가 구체적이면 여기에 나와 있는 얘는 무슨적이 돼버려? 추상적이 돼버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얘가 1차적인 의미라면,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얘는 2차적. 2차적 의미라는 건 비유적인 의미야. 자, 이거의 가장 대표적인 거 예를 들어줄게. 소금이 짜다. 중심 의미. 그죠? 저 사람 되게 짠돌이야. 알겠죠? 요 원칙대로 알아두면 되고, 이렇게 다의 관계는 의미의 우열이 있고 동의 관계는 어때? 의미의 우열이 없고.
그거 정도만 여러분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자, 4번, 5번에서는 뭐 5번 문제는 여러 번 설명 안 하고 4번 문제에서는 요거만 여러 번 설명할게요. 나는 EBS가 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개념도 개념이지만 예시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 자, 여기서는 답은 5번 너무 쉬워. 근데 이거 얘기하려고. 갖은. 자, 5번 답지에 미음 봐봐. 갖은. 자, 갖은 소리. 자, 갖은 품사는. 이거를 착각하면 안 돼. 같다에서 나온 형용사가 아니야. 실제로 갖은은 사전에 실려 있어. 그러면서 뒤에 나와 있는 뭐를 꾸며? 체언을 꾸며. 그래서 갖은은 이거 외워버려 아예. 관형사야. 자, 그 다음에 옆에 딴말, 딴말, 딴말. 자, 딴말은 다른 애 준말이지. 그죠? 자, 요것도 어때? 그럼 당연히 무슨 사가 되는 거야? 관형사가 여러분 되는 거지. 이렇게. 우리 그거 했나? 다른 다른이 관형사로 쓰일 때도 있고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고. 오케이? 여기서는 관형사로 쓰이는 딴이 되는 거예요. 5번의 답은 3번이 답이 되는 게 거기에 나와 있는 봄맞이, 이건 도구가 아니지. 그죠? 행위니까 그렇게 여러분 되는 거고. 자, 6번 문제는 합성어하고 파생어, 단일어를 묻는 문제인데 1번이 틀린 이유, 단일어로 창문을 정하고, 얘들아 창문은 창 플러스 문이니까 합성어지. 단일어 아니지. 1번 아웃. 자, 2번 단일어로 서랍을 정하고 디귿에 서랍장을 넣었습니다. 얘들아 장은 명사지. 그럼 얘는 합성어지. 그럼 디귿에 들어가면 어때? 안 되지. 자, 3번 단일어로 꿈을 정하고, 얘들아 꿈은 뭐 플러스 뭐야? 꾸다 플러스 미음이니까 무슨 어? 파생어지. 3번 아웃. 자, 4번 단일어로 돌다를 정하고 기역에 돌아보다에 뒤돌아보다를 넣었습니다. 얘들아 뒤는 당연히 안 돼. 앞뒤 명사지. 그럼 얘는 접사가 아니지. 근데 뒤가 접사로 쓰일 때도 있어. 보통 이런 뜻, 마구의 뜻을 가질 때. 대표적인 예, 뒤섞다, 뒤흔들다. 이때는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뒤가 접두사로 쓰입니다. 요건 여러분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만 여러분 주의시키고 끝내줄게. 뭐냐면 3번 답지가, 자, 오른쪽 봐봐. 꿈속, 꿈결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단일어를 꿈이 단일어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잠깐만, 꿈은 파생어가 될 수도 있고 단일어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자, 봐봐. 자, 너희들 먹다는 어근이 몇 개야? 하나야. 얘는 어때? 단일어야. 조사나 어미는 100개가 있든 1000개가 있든 단일어, 파생어, 합성어에 아무 영향을 못 미쳐. 자, 그런데 꿈을 꿈. 얘는 이 미음이 뭐야? 명사형. 접, 미사지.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꿈은 파생어가 맞지. 근데 여기에 나와 있는 꿈은 이 꿈이 접사가 아니라 뭐야? 어미지. 전성 어미지. 그럼 이때는 여러분 무슨 어가 돼버려? 단일어가 돼버리지. 그러니까 꿈이 무조건 파생어다 이렇게 단정지면 안 돼. 좋은 거 배웠지? 동우야 이거. 자, 됐죠? 오케이. 자, 우리가 은근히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여러분 4까지 여러 번 나갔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강의는 뭐 양보다는 뭐 너희들 솔직히 문제 풀면 거의 다 개념 아는 거야. 응? 세부적으로 중요한 거나 아니면 어때 어려운 예시들 이런 거 여러분 적어주니까 그거 복습하고 그러면 돼. 자, 오늘 진도 여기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